그렇다면 서치 클릭!
서치 클릭. 20대? 나이 많으신 분이 나올 줄 알았는데 20대에도?
아, 정말? 너무 반전인데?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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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저 20대 두 분이.
둘 다 20대야.
와.
별이 될 뻔하셨대. 어머.
그동안 제가 겪었던 일들을 상세하게 풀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지금 너무 건강하신데?
저희 부부는 결혼식을 하자마자 발리로 신혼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어머.
제가 그때 약간의 오한과 두통, 그리고 약간 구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 이상 증상 생겼구나.
발리 병원도 가고 했는데 소용이 없더라고요. 도저히 비행기를 오래 탈 자신도 없고, 그리고 발리랑 베트남은 한국보다 가까워서 베트남으로 이동하게 되었어요.
아, 베트남에 부모님이 사셨대요.
아.
베트남 병원에 도착하고 나서 그 뒤로 기억이 안 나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심정지?
심정지가 온 거야?
남편이 말하기로는 제가 심정지가 와서 급성 심근염이 왔고, 그 다음에 뇌수막염이 오고 뇌출혈이 왔다고
어머.
어머, 다 왔네.
거기에서 진단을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설상가상으로.
어머, 상세불명의.
처음에는 여기가 병원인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막 저한테 계속 피를 뽑고 주사를 놓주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소리 지르려고 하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세상에.
어머,
소리가 안
그래서
어머.
나왔어.
일어나려고 했는데 팔, 다리뿐만 아니라 고개도 움직이지 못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아니, 의식은 찾았는데 움직여지지가 않는 거야, 내 맘대로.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좀 시간이 지나니까 어떤 사람이 저한테 막 기뻐하면서 오는 거예요. 그게 남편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 남편을 못 알아봤어요.
어머, 야.
예별아, 예별아. 여기, 여기. 예별아, 여기, 여기. 오빠 얼굴 보고 싶지 않아? 고개 한 번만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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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신혼여행 가서 저렇게 하루아침에.
돌려봐, 예별아. 우리 결혼한 지 한 달째야, 오늘.
어떡해, 한 달 만에.
미안해. 뭐가 미안해? 나는
남편분 너무 좋다.
어머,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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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좋다.
세상에.
다행이다.
딱 30분 면회가 됐나 봐, 하루에.
한국 병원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한국 병원에서 보자, 예별아. 알았지?
한국 돌아가기 이틀 전에. 아, 남편은 먼저 가고, 어머,
어머, 너무 좋으시다.
웃어, 울지 말고.
야.
웃어.
어머, 어머, 어떡해.
응.
저거 진짜, 어머, 어머.
마음대로 안 움직여져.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어머나, 어떡하니.
애기 여자 무서워? 어?
그렇게 베트남에서 한 달 동안 지내고 의료진들이랑 침대채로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침대 채로.
어머, 웬일이야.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어.
그게 안 되는 거지.
처음에 저의 주치의분께서 저를 보고 걸을 수 있을까? 라고 저한테 그렇게 생각을 했었대요. 저 그때 그 당시에 몰랐는데 일부러 저한테 말 안 하신 거죠.
어머.
제가 되게 걱정할까 봐. 총 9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재활을 받았어요.
음. 어머, 어머, 조금 조금 움직일 수 있는.
아우, 세상에. <gasps> 아우, 하반신 마비가 왔어.
마비까지 왔어. 웬일이야.
아우.
아이고.
어머야, 앉아서 일어나는.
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소중한 줄 몰랐네.
그러니까.
다행히 잘 걷는다, 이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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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도, 야, 재활을 진짜 열심히 하셨나 보다.
음.
자, 1년이 지났어요.
많이 좋아졌어.
발병한 다음에.
오늘의 밥.
난 이제 다 정리했지?
저 퇴원해요. 네. 선생님, 저 가볼게요. 우리 쌤,
기특하다.
기특하다. 다시는 병원에 안 오고 우리 밖에서 만나요.
병원에도 보지 마요.
네. 네, 선생님.
뭐야, 어머, 어떡해.
기분이 어때?
아우, 눈물 나지.
기분이 어때?
아,
왜?
너무 슬퍼. 좋은데 슬프다.
아이고.
아, 야.
고생했어, 엄마.
응.
아우, 야, 남편분 얼마나 고생했겠어.
고생했어, 에미.
고생했어. 잘 살자.
그래.
아, 진짜.
화이팅!
가볼까?
옆에 남편이 있어서 너무 든든했겠다.
아, 그러니까. 아니, 남편분이 너무 긍정적이고 에너지를 엄청 많이 준 것 같아.
하지만 저는 정말 지금도 되게 만족해요. 왜냐면 제가 살 확률이 3%밖에 안 된다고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3%를 확률을 뚫고 살아있잖아요. 지금부터 건강하고 남은 신혼생활을 못 즐겼지만 남은 신혼생활을 정말 잘 즐기고 싶어요. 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아기록의 제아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할 건데 23살 때 어떻게 제가 뇌경색이 올 거라는 걸 생각을 하겠습니까?
진짜 남 얘기 같은데.
아무도 생각 못하지.
어.
체격이 좋으셨구만.
음.
<gasps> 경호원?
병원, 우와, 진짜?
아니 저렇게 꾸준히 운동을 했는데?
아니, 왜 저런 분한테 저런 안 좋은 질환이 생기는 거냐고.
어머, 뇌경색 때문에 왼쪽 전체 감각이 사라졌어.
음.
찬란한 삶의 반대편으로 이 모든 아픔을 거스르고 빛의 편으로 삶의 품으로 다다를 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열심히 재활하셨네.
아이고, 많이 이제
와, 진짜 많이 변했다.
슬픔에 눈을 열고.
3년이나.
3년 후?
<gasps>
네, 저는 아침에 약을 먹고 이제 하루를 시작합니다. 뇌혈관이나 뇌졸중, 심혈관이나 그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을 꼭 섭취해야 됩니다. 또 저는 오메가3를 따로 또 챙겨 먹습니다.
빼먹지 말고.
아, 오메가3를.
아, 그래요?
오메가3가 저희 이제 뇌혈관과 심혈관에 좋다고 들어서 그렇게 먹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와, 목에 엄청 많이 하시네.
어, 시끄러워.
저는 이제 시그니처는 위기는 기회라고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위기는 진짜 곧 기회이다.
이겨냅시다. 가자.
와, 대박.
이야.
야, 저렇게 변하셨다고?
어우.
와. 진짜 고생하셨다.
어머, 세상에. 저거 진짜.
저 말이 맞.